오늘은 옷차림 챙기기가 참 애매합니다. 아침에는 아직 한기가 남아서 쌀쌀하고요. 낮에는 금세 포근해지겠습니다. 이런 날씨일수록 더욱더 건강관리 잘 하셔야겠습니다. 오늘까지는 예년 기온을 웃돌겠지만 내일 중부와 전북 북부에는 비나 눈이 조금 내리면서 봄을 시샘하는 추위가 예상됩니다. 우선 내일 새벽 한때 서울을 비롯한 중부와 전북 북부 지역에는 오 밀리미터 미만의 비가 조금 내리겠고요. 내륙 일부 지역에서는 눈이 오는 곳도 있겠습니다. 내일 한낮에 서울 사 도로 오늘보다 기온이 크게 내려가겠고요. 목요일과 금요일엔 서울의 아침 기온이 영하로 떨어지겠습니다. 오늘 점차 구름이 많아지겠고요. 경북 동해안은 낮까지 오 밀리미터 미만의 비가 좀 더 내리겠습니다. 낮 기온은 서울 십일 도, 광주 십이 도, 부산 십삼 도로 어제보다 높겠습니다. 바다의 물결은 동해상에 풍랑주의보가 내려진 가운데 삼 미터로 높게 일겠습니다. 날씨였습니다.